지훈 학생은 어렸을 때 제일 좋아하던 반찬이 뭐예요?
딱히 없는데.
다 좋아하시지 않나?
아니요.
저는 어렸을 때 가장 좋아하는 반찬 중에 하나가 약고추장이었어요. 약고추장. 소고기가 들어간 약고추장은 누구나 대환장하던 아이템이었어요. 고기 들어갔다 하면 그냥 장땡이었거든. 우리가 그거를 소고기 볶음 고추장이라고도 하는데요. 이 볶음 고추장 속에 소고기를 건져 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했죠. 딱 하다가 왕건이 하나 딱 있으면은 이야 왕건이다 이러고 건져가지고 입에 탁. 근데 고춧가루 덩어리 진 거일 때도 있었죠. 하지만 그것조차도 맛있게 느껴졌던 게 바로 약고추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자꾸 약고추장 만드실 때 소고기를 볶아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우리가 약고추장 먹을 때 좀 두고 보관을 하면서 먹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냉장고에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기름도 굳고 해서 별로거든요. 오늘은 볶지 않고 삶아서 만드는 방법과 짜지 않고 입에 착착 감기게 만드는 방법까지 깔끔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하게 가시죠. 고고! 자, 먼저 오늘 준비할 재료는 소고기 민지 요거 214g, 그러니까 대충 한 200g 정도 준비하시면 돼요. 요거 조금 많은 양이에요. 일부러 좀 많은 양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양파는 4분의 1개만 이렇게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대파 조그만 거 한 줄인데 반 줄 정도. 집에서는 약간만 사용하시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먼저 양파 한 개 곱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곱게. 근데 곱게 다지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들 할 수 있는 능력껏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그냥 대충 이렇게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파 요것도 곱게 썰어주세요. 곱게. 항상 그렇듯이 본인 능력껏 그냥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곱게 썰어준 대파도 옆으로 옮겨주시고요. 자, 이러면 다 끝난 거예요. 다 끝난 거. 오늘은 민지를 볶지 말고 삶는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업소에서 대용량으로 비빔밥 고추장 만들 때 있거든요. 그럴 때도 볶지 않고 삶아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물론 소량으로 만들 때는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대량으로 만들 때 민지를 이렇게 막 3kg건 5kg건 이렇게 많은 양을 볶잖아요. 그러면은 기름이 꽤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볶은 고추장을 완성해 놓으면은 기름이 점점점 고추장 위로 허옇게 떠서 굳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장에서는 한번 데친 뒤 사용을 하는데, 우리도 이거를 볶아가지고 약고추장을 만들고 그런 다음에 이거를 한 번에 다 먹는 게 아니잖아요. 냉장고에 두고 먹고 이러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얘도 기름이 어느 정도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소고기 다짐육 요거는 한번 데친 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웍 준비해야겠죠. 웍 뾰로롱! 네, 이렇게 웍 준비했고요. 바로 불 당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끓기 시작을 하면은 이 다짐육, 이 민지, 소고기 민지죠? 이걸 여기다가 싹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이 부글부글 끓죠? 민지 200g 싹 다 넣어주세요. 싹 다. 싹 다 넣어준 다음에 여기서 멍 때리고서 이거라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지훈 학생?
네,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들끼리 그냥 굳어서 뭉쳐버려요. 그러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가끔가다 약고추장 할 때 왕건이 드실 수 있다고. 이렇게 왕건이가 될 수 있으니까는 이 민지는 갖고 있는 이런 국자 같은 걸로 잘게 이렇게 부셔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지들끼리 막 뭉쳐가지고 이렇게 덩어리가 지잖아요. 콕콕콕콕콕 눌러가면서 잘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볶는 거보다 이렇게 한번 데쳐주면은 혹여 있을 수 있는 잡내 같은 것도 잡아주고 좋아요. 자, 요거는 바로 체에다가 싹 받쳐서 깔끔하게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민지는 물기를 깨끗이 제거해서 갖고 왔고요. 요거 이제 옆으로 빼주시고 아까 그 후라이팬 바로 올려서 또 바로 불 당겨줍니다. 이 양파 볶아줘야겠죠? 자, 이제 여기에 올리브유 한 두세 스푼 정도 쫙 넣어주세요. 그럼 또 이러신 분들 또 분명히 계실 거야. 야, 씨, 야, 소고기에서 무슨 뭐 기름 많이 나와가지고 저기 데친다면서 거기다 올리브유를 왜 넣는데, 이건 괜찮잖아요. 올리브유는 막 허옇게 굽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예, 그리고 이 양파랑 이 대파를 여기다가 볶아줘야지 이 맛의 풍미를 쫙 올려줍니다. 이 양파는 지금 쫙 바로 넣어주시고, 이 양파와 대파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아니 노릇노릇이 아니라 조금 탔나? 이거 브라운 톤이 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예, 요 정도가 될 때까지 충분히 볶아주세요. 충분히. 요게 양파가 웬만해서는 잘 안 타요. 브라운 톤 금방 나올 것 같아도 잘 안 나오니까는 양파는 우리 요 앞에서 이러고 서 있기도 귀찮잖아. 가급적이면 센 불로 해주세요. 센 불. 센 불로 해도 쉽게 안 탑니다. 양파는 최대한 브라운 톤을 나오게 해주셔야 돼요. 이 양파를 오래 볶으면 오래 볶을수록 양파의 풍미가 살아나요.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가 약고추장을 만들었을 때 맛의 레이어가 아주 두툼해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양파가 갈색 톤이 타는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갈색 톤이 나오죠? 요 정도 됐으면 다 된 거예요. 여기다가 바로 고기 싹 다 털어 넣어 주시고, 고기도 살짝 한번 볶아서 고기 풍미를 좀 올라오게 해줄게요. 데쳐낸 고기를 함께 이렇게 싹 볶아줍니다. 지금 이거는 약고추장의 양에 비해서 고기를 일부러 많이 넣었어요. 왜냐면 아시잖아요. 우리 약고추장 만들었는데 고기 적으면 섭섭하잖아. 그러니까 야, 이거 고기야 고추장이야 이럴 정도로 진짜 요거 볶아서 밥 위에 이렇게 딱딱 올려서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드실 수 있게 반찬처럼. 그렇기 때문에 짜지 않고 저염으로 만듭니다. 저염으로 만드는 팁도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불은 최대한 약하게 먼저 줄여주시고요. 자, 이제 먼저 여기에 고추장 수북히 5스푼 넣어줍니다. 수북히 1스푼, 4스푼, 수북히 5스푼. 자, 그럼 또 여기에서 야, 네가 하는 수북히 5스푼이랑 나랑 야, 차이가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대략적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대략적으로. 왜냐면 이게 제가 어느 정도 비율적으로 다 맞춰놓은 거여서 고추장 양은 대략적으로 맞춰도 제가 이거 뒤에 말씀드린 양념을 그대로 넣은 다음에 다 만들어 보시고 추가적으로 덜 달다 하면 설탕을 좀 더 넣으시면 되고, 조금 싱겁다 다시다를 좀 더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고추장 5스푼 들어갔죠. 그 다음에 물엿 5스푼 들어갑니다. 5스푼. 하나, 둘, 다섯. 그 다음 소고기 다시다 깎아서 1스푼 쫙 넣어주세요. 그 다음 백설탕 깎아서 1스푼 쫙 넣어줍니다. 그 다음 진간장 2스푼 이렇게 쫙 넣어줍니다. 진간장 2스푼.
자, 그 다음 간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딱 섞어 보면은 딱 보면 엄청 뻑뻑하죠? 그리고 지금 이거 물론 뭐 제대로 잘 섞이진 않았지만 이거 한번 맛을 보면은 짜요. 짜, 엄청 짜. 그리고 이거를 또 한번 쭉 더 볶아줘야 되는데 이 상태로 볶으면 또 타기도 쉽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의 약고추장 짜지도 않고 아주 슴슴하면서 밥 위에다 척척 올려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있는 밥도둑 약고추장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 요게 두 잔 들어갈 겁니다. 요게 뭘까요? 그건 바로 코카콜라. 이렇게 해서 한 잔, 두 잔. 그리고 저도 코카콜라 한 잔. 아, 기훈 학생도 먹는다고요? 자, 드세요.
뭐야, 소주잔에. 난 많이.
한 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불, 센 불로 쫙 올려주세요. 그리고 콜라가 잘 녹게끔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얘네가 한번 후루루루루 끓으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보통 이제 초고추장이라든가 이런 고추장류를 할 때 탄산을 많이 넣어요, 실질적으로. 왜 그러냐면 이게 탄산이 숙성하는데 좀 도움을 좀 주기 때문에 탄산에 의해서 양념들이 금방 고루고루 잘 어우러지게 하고, 코카콜라 특유의 저 당분이 또 있잖아요. 이 음식의 단맛의 밸런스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주 맛있는 약고추장, 소고기 볶음 고추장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대목에서는 아무리 콜라를 넣어서 좀 묽어졌다고 해도 바닥에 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자주자주 섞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너무 좀 죽처럼 이렇게 좀 너무 걸쭉한 거 아니냐 싶으신데, 요게 이제 식으면은 걸쭉해지는 게 좀 더 뻑뻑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뜨거워서 그런 거니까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돼요. 먼저. 자, 이제 부글부글 끓기 시작하죠? 이러면 다 된 거예요. 이렇게 딱 한 30초만 끓는 속도에 맞춰서 빠르게 빠르게 저어주셔야 돼요. 이거를 빠르게 안 저으면은 이게 툭툭 튀거든요. 그러니까 30초만 조금 팔이 아프더라도 빠르게 빠르게 저어주시다가 이게 툭툭 튀면은 이제 불 꺼주세요. 기가 막히게 맛있게 아주 잘 됐습니다. 농도도 지금 딱 맞고, 간도 한번 봐볼까요? 간도 딱 맞을걸요? 진짜 맛있어. 우리 어렸을 때 먹던 그 약고추장. 약고추장은 조금 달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약고추장은 짜게 만드는 게 아니고 땡기게 만들어야 돼요. 당기게. 요거 밥 비벼 먹을 때, 입맛 없을 때 그냥 이거 덕하니 넣고 참기름 탁 하고 넣고 그런 다음에 비벼 먹어도 아시죠? 진짜 그렇게 하면 아주 기가 막혀. 이게 밥도둑이라는 거. 자, 이렇게 하면은 약고추장은 완성입니다. 자, 말씀드리잖아요. 쉽게 만들려면 한없이 쉽게 만들 수 있고, 어렵게 비비 꼬으려면은 한없이 어렵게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요리라는 거. 중요한 건 비법이건 집안의 엄마가 몰래 가르쳐준 비밀 양념이건 간에 요리의 본질과 기본이 먼저 선행된 뒤에 비법도 있고 꿀팁도 있다는 거예요. 저 오식이와 함께 요리 본질과 기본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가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오식이가 일주일에 한 번씩 공동구매와 요리 레시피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제철에 맞는 레시피 정보, 그리고 식자재 정보, 그리고 공동구매 일정 정보까지 무료로 보내드리는 서비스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제철에 맞는 식자재가 뭔지, 제철에 맞는 요리가 뭔지, 오늘은 뭐 할까 고민들 많이 하시잖아요. 우리 마트 딱 들어가면서 오늘은 뭐하지? 뭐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요. 정보를 받아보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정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정보는 한 3월 말이나 4월 초 정도부터 시작될 예정이니까요. 야, 그 정보 신청 다 했는데 왜 정보 안 보내줘? 이거 웃긴 놈이네 이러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길 바래요. 제가 아무리 무료로 정보를 드린다고 해도 대충 막 만들어서 보낼 수는 없잖아요. 기왕 하는 거 잘하려고 하는 거니까 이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문의나 광고 제안은 이것에 보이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꼼꼼하게 살펴본 뒤 진행 여부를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진행을 하지 않을 시에는 따로 연락은 드리지 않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맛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